코시국 동안 스멀스멀 잊혀져 갔던 입생로랑 바이닐 크림 틴트가 돌아옵니다. 5월 10일 공식 출시 전 미리 보여드리면서
예쁘게 바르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담스입니다. 지금 입생로랑 공홈도 그렇고 백화점 가도 바이닐 크림 틴트가 두 컬러밖에 없어요.
5월 10일
총 8가지 컬러로 컴백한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예고를 올렸더니 이렇게 반기는 분들도 계시고, 일본에서는 출시하자마자 신규 컬러 3종 품절이고 가격도 오른대요. 6,940엔? 너무 비싼데? 제가 미국 세포라 봤는데 거기도 신규 컬러는 싹 다 품절이더라고요. 여러분, 오픈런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국내 출시가는 49,000원, 44,000원에서 5,000원 인상되었습니다.
일본에 비하면 괜찮지만 요즘 물가 상승 장난 아니네요.
이 바이닐 크림 틴트는 얇고 반들반들하게 빛나는 미러광이 나는데 묻어남이 있다 보니 코시국에는 그동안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제 마스크 벗으니까 다시 입생 틴트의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인기 컬러인 카민 세션, 사이키델릭 칠리는 계속 ongoing이고요. 기존에 인기가 많았던 아이코닉 레드 3종 재출시, 그리고 MLBB 3종이 신규 컬러로 추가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신규 컬러 2종, 재출시 컬러 2종, 총 4가지 컬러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톤별 추천 심플하게 정리됩니다. 409번 겨울쿨, 425번 봄warm, 440번 웜쿨 데일리, 441번 가을warm.
여쿨은요? 여쿨 뮤트는 407번 카민 세션, 여쿨 라이트는 바이닐 크림 틴트 말고 따뚜아주 꾸띠르 벨벳 222번이 딱 여쿨라 거예요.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컬러 확인해 보시고요.
신규 컬러부터 볼게요. 440번 로즈플레이어. 이 컬러에 대한 공식 설명은 mauve rose 컬러라고 합니다.
톤 다운된 핑크에 보랏빛 살짝 들어간 색 연상되시죠?
그럼 쿨 톤 컬러 아닌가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발라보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색이 아니에요. 외색은 베이지 핑크의 mauve 반방울 정도, 밑색은 reddish한 색이라서 입술에 발랐을 때 처음엔 살짝 로즈빛이 보이는 듯 하지만 금방 밑색인 레드가 쭉 올라오면서 결과적으로는 붉은 혈색감의 입술색이 되더라고요. 밑에서 올라오는 붉은빛이 웜하지도 쿨하지도 않은 미지근한 온도라서 warm cool daily로 말씀드렸고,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 중에서도 가장 투명하게 발리는 색이라 입술색에도 영향을 꽤 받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발랐을 땐 원래 입술색보다 선명해졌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본래 입술색이 진한 쿨 톤 사람한테 발라봤더니 그냥 본인 입술에서 보랏빛, 푸른빛이 정돈되고 붉은빛이 좀 더 보여지는 정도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440번은 테스트하실 때 손등에서 하지 마시고 꼭 입술에서 테스트해보세요.
어쨌든 발랐을 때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쨍하지도 않고 적당히 데일리 무드로 쓰기 좋은 색이라서
저도 지금 440번 바르고 있는데요. 발랐을 때 색이 너무 쨍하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데일리 무드로 쓰기 좋은 색이라서 꾸안꾸 컬러로 추천 선물용 컬러로 추천!
441번 아케이드 칠리. 공식 설명은 pumpkin 오렌지 컬러. 실제 발색했을 때 외색은 브라운에 가까운 느낌이지만 밑색이 쨍한 오렌지 컬러예요. 이런 주황빛이 잘 어울리는 가을 warm 찰떡 컬러입니다. 오렌지 컬러가 브라운을 만나서 deep한 무드는 있지만 칙칙하고 dark한 느낌이 없고 맑은 광채까지 머금고 있어서 가런 분들 그리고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이 여름에 바르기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lip 컬러에 브라운이 들어가면 일 잘하는 본부장님 같은 아우라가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한 번 발랐을 때보다 두 번 발라서 색을 좀 선명하게 표현했을 때 아케이드 칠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세련된 무드가 더 잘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컴백 컬러 425번 메이크미유어. 공식 설명은 오렌지 red 컬러, 외색은 화사한 다홍색, 밑색은 coral색, 핑크기가 일절 없는 warm tone에게 심신 안정을 주는 red입니다. 신규 컬러는 외색에서 채도를 확 내려줬는데 425번은 외색, 밑색 모두 채도가 있는 편이라 bright tone 피부에 가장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저는 봄warm light라 이 정도 채도의 컬러가 베스트로 어울리진 않는데 발랐을 때 피부가 확 환해지더라고요. 생각보다 엄청 주황빛 도는 red도 아니라서 바르면서 어우 예뻐 막 이랬어요. 맑은 red를 찾으시는 warm tone 분들께 추천드려볼게요. 마지막으로 409번 버건디 바이브. 공식 설명은 푸시아 버건디 컬러. 실제 발색, 외색에 푸시아와 버건디가 같이 있고 밑색은 마젠타. 특이사항은 외색에 핑크색 번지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착색되는 핑크 색소입니다. 다른 컬러는 이렇게 번지는 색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른 컬러들에 비해 409번은 착색이 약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빼박 겨쿨 컬러, 겨울 deep tone의 베스트인 깊이감이 있는 버건디 컬러고요. 한 번만 발랐을 때에는 푸시아빛이 약간 비춰지고 두 번 발랐을 때는 deep한 버건디빛이 강해집니다. 이 컬러는 자칫 좀 얼룩덜룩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잘못 발랐을 때 경계선이 보일 수 있으니
예쁘게 바르는 방법 알려드려야겠죠?
풀 lip 바를 때 이 각진 어플리케이터로 처음부터 shape을 잡으면서 색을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안쪽을 채워주세요. 그 다음 팁을 기역자 모양으로 잡으신 다음 이 끝으로 디테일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색을 채우면서 라인을 잡으려고 하다 보면 팁에 묻어있는 틴트를 입술에 다 얹고 잔량만 적셔져 있을 때 이 뾰족한 팁을 사용하면 제형 뭉치는 것 없이 섬세하게 라인을 정돈할 수 있습니다. 오버립 바를 때 팁이 워낙 각져 있고 옆면도 날처럼 슬림해서
요것만으로 번진 느낌을 표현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바르고 난 다음에 lip line을 둥근 브러쉬로 blending 하시거나 아예 입술 전체를 둥근 브러쉬로 오버립 잡아놓고 안쪽에 색을 덧바르는 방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컬러 그라데이션 할 때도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 틴트가 올해 재출시가 되었지만 2016년부터 있던 formula거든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틴트들에 비해서 좀 균일하게 바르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바이닐 크림 틴트는 바르는 대로 색이 살짝씩 밀려요. 그래서 다 발랐는데 뭔가 얼룩져 보인다 라고 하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한쪽 방향으로 쓱 쓸어서 정돈해 주세요. 한 번 덜어낸 양으로 아랫입술, 한 번 덜어낸 양으로 윗입술 이렇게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출시를 앞두고 있는 입생로랑 바이닐 크림 틴트 살펴봤습니다.
My love language is your time and attention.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Won't you give some of it to me?
안녕!
I've been lonely lately. I've been feeling neglected, and I want you to show me. Can we get back on the same page?